네, 이제 두 번째 주제는 코스닥이 신고가인데 도대체 무슨 일이 있느냐라는 겁니다. 자, 일단 코스닥이 시동을 걸었어요. 드디어. 네. 기사들이 이렇게 좀 사실 이제 그 금요일에 많이 나왔었죠. 자, 기사 제목이 요게 제일 보니까 좀 자극적이더라고요. 20년 소외 코스닥 펀더멘탈 수급 얻고 한풀이에 나선다. 지난달 코스닥 상승률이 4.9%로 코스피의 2.89%를 크게 웃돌았다. 하반기에 코스닥 소외 현상이 해소될 것으로 보인다. 아웃퍼폼의 가능성이 높다. 미국의 설비 투자 정책 수혜로 펀더멘탈 비차익 매도세도 완화가 되었, 펀더멘탈도 좋고 비차익 매도세도 완화가 되었다. 뭐 이런 기사였습니다. 자, 구체적으로 한번 보죠. 신고가 랠리라는데 어떠냐면요. 차트를 보시면 1000포인트를 이제 그 한 번 넘었다, 두 번 넘었다, 세 번째 지금 올해만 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보시면은 연초 이후로 한번 랠리를 쭉 펼쳐갖고서 1000포인트를 정말 정말 빠른 속도로 확 연초에 넘어갔었죠. 근데 이게 살살살 미끄러져 내려옵니다. 그 다음에는 다시 올라가 보자 해서 가자 해서 올라가다가 4월에 랠리를 펼쳐서 1000을 딱 넘었는데, 그러고 나니까 이게 공매도 재개를 앞두고서 시장에서 아니 코스닥이 더 공매도 영향이 큽니다 라고 하는 얘기를 들었죠. 그러면서 이게 또 내려와요. 그리고 요번에서 다시 1000을 넘는데 요 고점을 벗겨내고서 올라가고 있는 거죠. 사실 굉장히 전형적인 차트입니다. 차트 보시면은 곧 higher, 그러니까는 고점을 높여가고 있고요. 저점도 높여가고 있고요. 이게 이제 상승하는 차트잖아요. 그렇죠? 뭐 그런 모습을 여튼 지금 코스닥 시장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야, 이번에는 어떻게 될까? 뭐 그런 이제 생각들을 조금 이제 기대를 좀 하고 계시죠. 일단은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 중에서 5월에 있었던 공매도 재개 영향, 요거 다시 한번 저희가 생각을 해보고 갈게요. 이게 이제 공매도 현황인데, 그때 이제 그 공매도가 딱 재개되고 일주일 동안에 이게 상황을 보시면은요, 코스닥이 영향이 컸던 거죠. 코스닥이 더 많이 빠졌어요. 코스피 대비해서. 왜 그랬냐 보니까는, 아이고, 이 공매도 비중 중에서 코스피 대비해가지고서 이렇게만 보시면 코스닥이 낮아 보이죠. 그쵸? 근데 이게 이날 저희가 그 공매도 책을 그 전주에 했었군요. 그죠? 그 전주에 이제 공매도 책 저희가 해서 이제 공부한 거에서 자료를 보시면은 코스피는 그 전에 이제 공매도 비중 대비해 갖고 낮게 지금 공매도가 나오고 있고, 코스닥은 그 전하고 비슷하게 나오고 있다. 그러니까는 과거와 비교를 하면 강도 자체가 코스피 대비해서 코스닥이 더 높게 지금 나와 있다라는 거죠. 아, 여기 글로 적어놨네요.
네, 코스피는 과거 평균 대비 낮은 공매도 비중인데 코스닥은 이제 과거 범위 안으로 들어와 있다. 그래서 이제 공매도 구성은 어쨌든 뭐 그 주체별로는 기관 외국인 봐서는 별로 달라진 점이 없는데, 그렇다니까 그런 식으로 이제 해서 보니까는 아이고 이게 코스닥 쪽에 좀 더 사람들이 공매도를 했고 그 영향이 좀 더 코스닥 쪽에 과하게 오고 있다. 실제로 이제 공매도 과열 종목 보시면 전부 코스닥 천지예요, 이거 지금. 네. 여튼 이제 그런 얘기를 요때 드리면서 그 영향을 좀 세게 받았었죠. 네. 이제 근데 요번에 이제 1000을 넘었다. 일단 다시. 그리고 전고점을 올해는 돌파를 했다. 그러면서 이제 야, 지난달만 놓고 보니까는 코스닥 수익률이 참 좋더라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근데 이제 연초 이후부터로 보게 되면은 수익률이 반대예요. 코스피가 높죠. 두 배나 14% 대 7%인데 코스피가 더 많이 올랐거든요, 여러분. 근데 여기서요, 기간을 바꿔서 한번 보시죠. 3월부터 해서 2월 말부터 지금까지죠. 3월부터 해서 현재까지 수익률을 한번 살펴보게 되면요. 코스피가 8.9% 올랐는데 코스닥은 더 올랐어요. 13.6%. 수익률이 뒤바뀌었죠. 이유가 있습니다, 여기에. 첫 번째 이유는요, 지금 개별주 장세가 전개가 되고 있다는 점이죠. 그러니까 다시금 언급할 수밖에 없는 게 저희가 연초에 독서 모임 했었던 우라가미 구니오의 주식시장 흐름 읽는 법입니다. 이것도 한번 짧게 저희가 또 이제 반복을 계속하면 좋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금융장세 요게 왔었고 2020년도에, 그 다음에 2021년도, 그러니까 2020년 10월부터 해가지고 실적장세가 왔는데, 자, 그럼 실적장세를 한번 보자는 거죠. 실적장세는 보니까는 사람들의 회의 속에서 출발한다. 비관론을 가지고서 이제 탄생하는데 주가가 의심의 벽을 타고 오르기 시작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때에는 저가 대형 소재 산업, 철강, 화학, 제지, 시멘트, 비철금속이 좋다. 그 다음에 이제 제가 그때 그랬죠. 이제 반도체는 과연 소재 산업일까? 21세기형에 뭐 그런 의문을 <clears throat> 그런 화두를 하나 던졌었고요. 그러면서 이제 경기 회복을 확인하고 현실 매입을 한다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 기업들의 실적이 올라가는 걸 보면서 계속해서 상승을 거듭한다. 근데 실적 장세는 두 개로 나뉜다고도 말씀드렸습니다. 전반부가 있고 후반부가 있다. 그리고 여기는 주역이 교대된다. 뭐냐면 전반부는 소재 산업도 아까 말씀드린 것들. 근데 후반부에는 가공산업들이죠. 그러니까 요거보다 좀 더 어떻게 보면 좀 중후장대 산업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요런 쪽들이 이제 좀 더 주목을 받게 된다. 그런 얘기를 드렸고, 이때 특징은, 주요 특징은, 자, 이제 인플레이션이 싹 트기 시작한다 라는 말씀도 드렸고요. 그리고 여기에 빨간 줄 이때도 해놨었죠. 고수익의 중소형주로 인기가 옮겨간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런 장이 돼버린 거죠. 개별주장세. 네. 이제 이거를 이제 시장으로 표현하면 코스피보다 코스닥이 낫다. 코스닥 개별주도 많으니까 뭐 그렇게도 표현이 되는 거고요. 뭐 그리고 지난주 자산시장도 아까 그 결론 부분에서 말씀을 드렸지만은 어쨌든 지금 개별주들이 좋다. 그런 증시다라는 겁니다. 현재 어쨌든 그 실적장세 지금 후반부이고 고수익 중소형주가 지금 인기가 좋을 시기입니다. 그러니까 저희 채널 꾸준히 보신 분들한테는 말씀드렸지만 이제 저가 볼 때에는 2분기에는 전반부하고 후반부가 바톤 터치를 할 것 같다. 그래서 요때에는 좀 바톤 터치 할 수 있는 쪽으로 좀 시장을 바라보시면 어떻겠느냐 투자를 하신다면 그런 말씀드렸고요. 참고 영상을 하나 또 가지고 가볼게요. 제가 이제 3프로TV 두 번째 출연했던 건데 이게 5월 4일날 나갔을 때입니다. 요거 이제 영상을 한번 또 보시면은 또 뭔가 좀 리콜이 되고 재밌는 부분들이 있으실 텐데요. 그냥 제목이 다 말했다고 생각해요. 이제 사실 이제 3프로TV는 나가게 되면 이제 뭐 질의응답할 부분들이 다 이제 제가 만들어서 미리 드리기 때문에 제목도 거의 제가 뽑아내는 건데, 실적장세 후반전 새로운 주역은 소비재 중소형주이다 라고 네, 요때 이제 이미 공유를 드렸었기 때문에 어떤 내용인지가 조금 더 궁금하시다면 저 영상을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수급이 좋아요. 코스닥이. 누구 덕분에? 연기금 덕분에입니다. 여러분 이게 이제 올해 코스피 코스닥에 대한 연기금 등이라고 이제 주체가 나눠져 있는 쪽에 매수 매도 현황입니다. 1월, 2월 달에는요, P, 닥 둘 다 팔았어요. 3월부터 보시면은요, 코스닥은 사죠. 코스피는 팔아요. 2월까지는 양시장을 모두 매도했지만 어찌된 영문인지 3월부터는 차별화가 시작이 됩니다. 그럼 우리는 의심을 해봐야죠. 뭐냐? 혹시 연기금이 위탁자금에 대한 벤치마크를 변화를 시키고 있는 건 아닐런지라는 거를 의심을 해봐야 되는 거죠. 여기서 잠깐 연기금의 장기 수급을 저희가 한번 살펴볼게요. 이것도 또 주식을 보시는 분들한테 일종의 재미지 않겠어요. 그쵸? 기본적으로 연기금은요, 국내 증시에 대해서 매수 세력입니다. 쭉 보시죠. 2004년부터 보시면요, 2005년도하고 2020년도에 양쪽 시장을 다 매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대체적으로 매수 세력으로 존재를 해왔어요. 그리고 이제 특이하다면 이제 2009년도에는 그럼에도 이제 장이 빠질 때 코스피는 팔았지만 코스닥은 샀었죠. 그러니까 사실 어떻게 보면은 코스피, 코스닥 중에서 연기금이 코스닥에 대해서 조금 더 관심이 있어 왔다고도 볼 수 있다. 뭐 그렇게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뭔가 변하죠. 시대가 변한 게 느껴지세요? 2016년입니다. P는 샀는데 닥은 좀 많이 팔았어요. 네. 뭔가 요때부터 세상이 살짝 달라진 것 같은 느낌이 드시죠? 그쵸?
근데 그 느낌이 맞습니다. 뭐냐면 16년부터는 좀 코스닥 매도가 일어나서요. 2016에서 20년도까지로 놓고 보면 코스닥의 연기금 등의 순매수는 불과 4,281억에 불과합니다. 반대로 같은 기간 동안에 코스피에 대해서는요. 연기금 등의 수급이 1조 13조 3,948억 순매수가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그 전에는 코스닥이 코스피보다 애정을 받았는데 그 뒤에는 어찌된 영문인지 애정도가 코스피가 코스닥보다 더 높아졌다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16년부터 사실 연기금은 굉장히 큰 배거든요. 방향키를 한번 돌릴 때 어느 날 갑자기 돌리는 게 아니에요. 그 전에 약간 뭔가 징후가 있죠. 그러면 고전으로 돌아가 볼게요. 2015년 하반기에 대체 무슨 일이 있었을까? 당시에 보시면요. 여기 이제 코스피 코스닥 차트인데 요때가 이제 2015년도 하반기입니다, 여러분. 코스닥이 불꽃처럼 빨간색 코스닥이거든요. 파란색 코스피고 코스닥이 불꽃처럼 올랐고 코스피는 조금 오르다 떨어졌어요. 근데 그 뒤에 보시면 코스닥도 15년 하반기에 이제 재가 되어 사라졌죠. 엄청나게 하락을 했습니다. 좀 더 길게 놓고 보면은요. 금융위기 올 때 다 같이 폭락을 했어요. 그리고 다 같이 V자 반등을 하죠. 그러고 나서는 차화정 장세가 왔었죠. 여러분 기억하시겠죠? 대형주 장세가 소위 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코스피가 엄청 좋았어요. 코스닥 대비해서. 코스닥은 그냥 뭐 박스권이었어요. 근데 코스피도 쭉 올랐다가 차화정 장세가 끝이 나고는 그 다음에 이때가 이제 미국 신용등급 강등제도 떨어지고는 별로 회복을 못하고 박스피가 계속됩니다. 오랜 기간 동안 16년 초까지요. 코스닥도 계속 박스권에 가요. 그러다가 14년 말부터 해가지고 갑자기 랠리를 시작을 하고 근데 상당 부분을 되돌리게 돼요. 그러고 다시 박스권 하다가 쭉 떨어지죠. 예. 그러니까 이런 여기 그 부분들이 뭐가 있었냐면 요 시기에 보시면은 이게 코스닥이 확 빠지면서 이때까지만 해도 이제 연기금에서 자산 배분을 할 때 국내 주식 쪽에 위탁을 맡길 때에는 조금 더 액티브하게 운용하기를 바랬었어요. 그러니까 개별 종목을 하라는 거였죠. 근데 이때 이런 게 막 하락을 하니까는 연금이 국내 주식 수익률이 1% 남짓으로 굉장히 부진하게 됩니다. 그러니까는 야, 이거 개별 종목 하라고 함부로 맡겼더니 안 되겠다. 우리 좀 바꾸자. 그런 생각을 한 거죠. 자, 일단은 그러면은 이제 그런 결심까지 매겨지게 된 거는 여러분들 이렇게 말하면 별로 안 하다 하실 것 같아서 대표적인 거 두 가지를 가져와 봤어요. 첫 번째는 이때 당시에 15년도 14년부터 해가지고 14년 하반 말부터 해서 주도주가 누구였느냐? 첫 번째 제약바이오였죠. 이거 차트 보면 아시겠어요? 조그마한 글씨로 써놨는데 한미약품입니다. 한미약품이 역대급의 라이센스 아웃을 했죠, 이때. 그래서 주가가요, 5만원, 6만원 하던 게 75만원 갑니다.
그러니까는 야, 제약바이오에 대한 전 세계 한국에 대한 시각이 변했다. 한미만 오를 소냐 다 같이 올라요 막. 근데 코스닥에서 가장 비중이 높은 게 여러분 바이오거든요. 같이 올라갔었겠죠? 그쵸? 안타깝게도 뒤에 이제 이게 줄줄줄 내려왔습니다. 두 번째는 누가 있었느냐라고 하면 이 차트는 또 기억나실까요? 바로 아모레퍼시픽입니다. 아모레퍼시픽이 10만원이 안 하던 주가가 올라가요. 중국에서 터졌댄다 하더니 이게 45만원까지 갑니다. 이때는 액분 전이죠. 400만원 넘어갔었습니다. 이게. 그럼 어떻게 됐을까요? 또 코스닥에 있는 수많은 중국 관련주들, 화장품 관련주들 다 올랐겠죠. 그러니까 코스닥이 2015년도에 불꽃같이 오를 수밖에 없었던 시기입니다. 그리고 수급적으로도 어떻게 보면 공모펀드 중에서요. 그러니까 ETF가 아니라 일반 주식형 공모펀드 중에서 새로 생겨나서 1조 원을 넘기는 펀드가 나온 마지막 시기가 이때입니다. 그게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아시는, 지금 방송에 굉장히 많이 출연하시는 M사 펀드죠. 그게 이제 이때 당시에 주력으로 담았던 게 이런 종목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는 여러 가지로 상승작용들이 있었던 거죠. 펀더멘탈도 좋았고 수급도 좋았고 모든 게 좋았다는 거죠. 몰렸다는 거죠, 사람들이. 반면에 근데 이걸 살려면 사람들이 뭔가를 팔아서 샀을 거잖아요. 뭘 팔았냐? 전자를 팔았습니다. 삼성전자를. 15년도에 보시면요, 전자도 좀 오른 것 같이 보이지만 아이고 더 떨어졌어요. 15년에 그러니까 삼성전자 계속 박스권이었고 이때도 주가가 별 볼 일이 없었습니다. 이런 거 팔아가지고서 개별주 샀던 거죠. 삼성전자 팔아서. 그래서 결론적으로 2015년 국민연금 국내 수익률이 1% 남짓에 불과했다. 뭔가 변화가 필요하다. 그래서 국민연금이 대대적인 변화를 꾀합니다. 바로 이제부터 우리는 개별주 하지 말고 대형주, 패시브 위주로 가겠다. 그런 선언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요, 이때부터 국내 시장 가장 큰 손인 연기금이 위탁자금 운용은 모두 대형주 패시브로 초점을 맞추었고, 이제 이때부터 개별주 위주의 운용사들은 힘을 쓰기 어려워집니다. 수급이 너무너무 나빠진 거죠. 생각해보시면 그럴걸요. 2011년부터 해가지고 2014년, 15년까지 개별주 하던 것들이 좋았습니다. 뭐 제가 나왔던 H사도 그랬었고, 그 전에 K사도 그랬었고요. S사도 그랬었죠. 그 다음에 그 뒤 바톤을 M사가 이어받고 작년에 이제 모두 같이 산화했죠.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젠 대형주 패시브로 확 가다 보니까는 이제 이런 기사까지도 막 나오게 됩니다. 2016년 10월 기사죠. 큰형님 국민연금 외면에 소형주 코스닥 시장 소외. 국내 증시 최대 큰손인 국민연금이 올 들어 주식 투자 전략을 개별 종목 중심의 액티브에서 코스피 200, 코스닥 150 등 인덱스 중심 패시브로 전환하고 중소형주 대량 매도에 나서면서 거래소 소형주와 코스닥 시장 소외가 심화되고 있다.
물론 이제 이게 너무 심해지니까는 2018년처럼 조금 예외적으로 너무 우리가 패시브화가 과했었나? 잠시 그러면서 코스닥을 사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기 이제 수급 보시면은 2018년도 이제 요때 19년도 가면서 요때는 조금 샀었던 적도 있기는 해요. 그래서 18년 초에 보시면은 주가가 불꽃같이 또 한번 코스닥이 날아갑니다. 물론 요때는 또 셀트리온 3형제의 역할이 크기는 했었는데요. 네. 어쨌든 요런 게 있는데 전반적으로 이게 봤을 때 방향 틀었다고 보기는 힘든 거잖아요. 그러고서는 이제 어쨌든 연금은 항상 또 가던 길 대형주 패시브로 돌아갔었죠. 그러니까 이 정도로 코스피와 대형주만 바라왔던 연기금인데 올해 와서는 <clears throat> 3월부터는 뭔가 굉장히 달라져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의심이 들기 시작하는 거죠. 뭔가 연기금이 큰 걸 바꾼 것 같다라는 거고, 그러면은 이거는 위탁 운용들한테 지시 내리는 게 뭔가 변화된 것밖에 없다라는 생각이죠. 예. 근데 이제 첫 번째 이제 기사 보시면은 20년 만에 한풀이 랠리라는 말을 하잖아요. 그러면 장기 차트를 보면은 도대체 코스닥이 어땠길래라는 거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IT 버블 때 2000년 3월 10일이네요. 코스닥 지수가 무려 2925까지 갔어요. 지금 1000 넘었다고 축제 분위기인데 2925였어요. 네. 근데 사실 이런 일은 단기간에 이건 진짜 버블이니까 우리가 버블이라 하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이 이게 차트를 보시는 분들은 조금 이제 두근거림이 있으실 만한 차트죠. 뭐냐면 엄청 장기간 박스권을 면치 못했던 차트가 고개를 들고 있다는 거죠, 지금. 야, 뭔가 천을 여기죠. 굉장히 강력한 어떻게 보면 선이죠, 여기에. 요 선을 뭔가 힘있게 넘으면 새로운 세상이 열릴 것 같은데 라는 느낌을 받는 분들이 하나둘 또 생겨나시기 시작한다는 거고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차트만 봐도 괜찮아 보이는데, 그래서 거기다가 또 증시 상황 자체만 봐도 개별주 장세가 올 만한 상황인데 여기다가 연기금이 수급으로 기름을 지금 붓는 격으로 코스닥 시장은 보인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사실 되게 이게 좀 건전해 보이지는 않아요. 이런 것들이 하나하나 일어나면 되는데 갑자기 다 같이 일어나니까 좀 이렇게 건전해 보이진 않지만, 그치만 어쩌겠습니까? 방향을 큰 데서 이렇게 잡았다면 저희같이 이렇게 조막손들은 그런 시류에 따라서 그냥 움직일 수밖에 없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인데요. 또 한 가지 한번 보죠. 이제 연기금 수급이 얼마나 지금 코스피 편중되고 코스닥 쪽을 등한시 해왔는지 보시면요. 코스피에서 시가총액 탑10 기업들입니다. 삼성전자부터 기아차까지 보시면은 국민연금 지분율이 다 5% 이상 신고가 돼 있어요.
코스닥의 시가총액 탑10 기업들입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 제약, 펄어비스, 카카오게임즈, 에코프로비엠, 씨젠, ENM, 알테오젠, 그 다음에 HLB까지 모두 다 10개 중에 9개예요. 국민연금 5% 공시가 안 돼 있습니다. 5% 미만이라는 거죠. SK머티리얼즈만 유일하게 7.05%가 공시가 되어 있습니다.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지금? 근데 여기서 좀 재밌는 걸 말씀드리자면은요, 요 기업들 한번 공시 내용 쭉 한번 들어가 보세요. 뭐가 있냐면 삼성바이오를 제외하면은요, 탑10 기업 중에 나머지 9개들은 최근에 다 국민연금이 지분율 감소 공시를 냈습니다. 팔아서 뭔가를 사고 있다는 거겠죠? 변화의 기운이 솔솔 감지가 됩니다. 물론 삼성바이오는 최근에 5% 신규 공시를 냈습니다. 굉장히 차별적이네요. 네. 그러다 보니까는 이게 조금 저도 요 부분이 나중에는 이슈가 될 것 같아요. 뭐냐면 연기금이 사는 건 오케이인데 그럼 코스닥에서 바이오도 과연 같이 살까라는 거죠. 뭐냐면 코스닥은 아주 그냥 심플하게 보시면 바이오가 5, IT 관련이 3, 게임하고 콘텐츠 등 기타가 2, 요렇게 차지하는 시장입니다. 그러면은 코스닥을 산다는 것은 사실은 바이오를 사야 되는 건데, 근데 바이오주에 대해 가지고서 조금은 망설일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약간 이거는 정말 실체가 없는데 너무 그냥 이슈만으로 오른 거 아닐까, 이런 기업들도 뭐 분명히 눈에 보이겠죠. 그래서 과연 연기금이 코스닥 바이오에 적극적으로 손을 댈 수 있을까라는 생각은 듭니다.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마지막으로 말씀드리자면 코스닥 쪽에 하반기에 좀 빅 이벤트가 하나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86번가에서 셀트리온 지배구조 여러 차례 다뤘잖아요. 거기서 지금 예상하기는 제가 올해 내로 4분기 중으로 아마 셀트리온 3사가 합병하지 않겠느냐라고 생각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그렇게 되면요, 재밌는 일이 발생을 합니다. 앞에 보시면 코스닥 시총 탑10에서 1, 2, 1등, 2등, 1등, 2등이 셀트리온이에요. 헬스케어 제약이거든요. 근데 합병을 한다는 것은 셀트리온이 이제 코스피에 있으니까는 요 세 개가 합병해서 코스피로 넘어가는 거잖아요. 아니 그러면 연금이 코스닥은 사야 되는데 실컷 사고 있다 보니까는 코스닥 1, 2등은 코스피로 가버렸어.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네. 고민이 <laughs> 굉장히 제가 볼 때는 아주 재밌는 고민을 하셔야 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꽤나 고민이 깊어지시겠다. 코스닥 쪽을 좀 살려고 하면, 상대적으로 비중을 늘리려고 하면, 네, 하여튼 뭐 그런 부분을 하여튼 앞으로 좀 눈여겨보시면 재밌지 않을까. 투자에도 도움이 되실 수 있고요. 네, 그런 생각입니다. 여기까지가요. 이제 코스닥 신고가 대체 무슨 일이에 대한 내용이었고요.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